지금 철거 막바지에 이르고 있는데요. 여기는 지금 확장하면서 석고를 대본 데인데 단열재를 넣어놓지 않았어요. 그냥 이대로 비워놨습니다. 아랫부분에는 조각 하나가 들어가 있는데 텅텅 비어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.
철거를 거진 마치고 일부는 이렇게 곰팡이를 제거를 완성한 상태고요. 제거를 하지 않은 방은 이렇게 창가 쪽부터 시작해서 곰팡이가 굉장히 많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저쪽도 마찬가지로 창가 쪽에 곰팡이가 굉장히 많이 있고요. 이쪽은 지금 이 팀 팀장님께서 철거 작업을 마저 하고 계십니다. 이제 철거를 마저 다 한 다음에 곰팡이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.